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연의 인생은 하나의 드라마 그 자체다. 그녀의 이야기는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흥미진진하고 충격적이며 가족의 사랑과 지원이 한 개인의 꿈을 이루는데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생생하게 보여준다. 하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엄청난 감동과 영감을 주며 그녀가 겪었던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가족이 그녀를 위해 헌신한 모든 순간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 하연은 어린 시절부터 가수가 되겠다는 커다란 꿈을 품고 있었다. 그러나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어야 했다. 처음에는 그녀의 어머니조차 가수가 되겠다는 딸의 꿈을 반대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딸의 타고난 재능과 불타는 열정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어머니는 하연이 초등학교 6학년 때 면목동 대표로 지역 노래대회에 나가 상을 받은 모습을 보고 그때부터 매니저 역할을 자처하며 딸의 꿈을 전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했다. 전국의 가요 대회와 라디오 경연 대회를 찾아다니며 딸의 무대를 마련해주기 위해 불철주야로 정보를 모았고 전국을 누비며 하연과 함께 길을 걸었다. 특히 하연의 어머니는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딸을 지원했다. 그녀는 가정을 꾸리며 하연의 꿈을 물심양면으로 도왔고 때로는 경제적으로, 때로는 심리적으로 하연에게 힘이 되어 주었다. 반면 하연은 오랜 시간 동안 아버지의 직업을 알지 못했다. 아버지는 딸이 자신을 힘들게 여기지 않도록 직업을 숨기고 있었지만 결국 하연은 아버지가 하던 힘든 일을 알게 되었고 그동안의 고생과 희생에 대해 깊은 감사를 느끼게 되었다. 그토록 숨기고 싶어 하던 아버지의 직업이 정화조 작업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하연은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딸의 꿈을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진 아버지의 헌신에 하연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 하연의 첫 콘서트에서 아버지와 함께한 무대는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다. 아버지는 딸이 무대에서 실수하지 않을까 걱정하며 손에 땀을 쥐었지만 하연은 아버지의 존재만으로도 큰 용기를 얻었다. 아버지와 함께한 무대에서 하연은 그동안 감춰두었던 모든 감정을 쏟아냈고 그 장면은 모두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다. 아버지가 나에게 주는 힘은 200점 만점의 힘이에요 라고 말한 연의 말에는 그동안 부모님에게 받은 사랑과 지원에 대한 깊은 감사가 담겨 있었다. 하연은 또한 어린 시절 겪었던 슬럼프에 대해 고백한 바 있다. 그녀는 20살의 나이에 첫 앨범을 준비하면서 미래가 보이지 않는 두려움에 무너지기도 했다. 밤낮으로 연습하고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애쓰던 그 시절. 하연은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을 홀로 견뎌내야 했다. 그러나 그녀의 부모님은 그녀의 곁을 묵묵히 지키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응원해 주었다. 아버지는 처음에는 딸이 스스로 포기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갈수록 성장하는 하연의 모습을 보고 결국 딸과 함께 해보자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이런 부모님의 사랑과 지원은 하연에게 꿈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되었다. 하연의 어머니는 또한 유방암 수술을 받으면서도 딸을 위해 한치의 흔들림 없이 응원해 주었다. 어머니의 아픔을 보면서 하연은 환우들을 위해 기부를 결심하게 되었고 자신의 노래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어머니의 기죽지 말아라는 격려는 하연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며 무대 위에서 노래했다. 부모님의 헌신에 대한 보답은 누구에게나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쉬지 않고 꿈을 이룬 하연의 모습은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수많은 일정 속에서도 틈틈이 시간을 내어 집을 찾아다니고 부모님께 가장 좋은 공간을 선물하려 노력한 하연의 이야기는 정말 영화처럼 극적입니다. 이 모든 것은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부모님이 행복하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안식처를 마련하겠다. 바로 그 꿈이 이루어진 순간입니다. 이 과정이 얼마나 치열했는지 아십니까? 무대 위에서의 반짝임 뒤에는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으로 불타오른 시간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SNS에 새로운 집의 사진을 공개하는 순간을 기다렸고 그 순간이 오자 인터넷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하연님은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결국 꿈을 이뤘네요. 부모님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세요. 그녀를 향한 수많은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그저 그녀를 지켜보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여정은 그들에게도 깊은 감동과 위로를 주었고 그녀가 이뤄낸 이 놀라운 성취는 바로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당신의 노래와 무대는 항상 우리에게 큰 힘이 됐어요. 이제는 당신이 더 많은 행복을 누릴 차례예요. 하연의 성실함, 그리고 끈기 있는 노력은 그녀의 꿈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하연은 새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부모님을 위해 마련한 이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매 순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값진 기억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동안 자신을 믿고 응원해준 팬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항상 고맙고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녀의 감사의 말은 팬들에게 또 한 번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하연의 이야기는 단순히 유명 가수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꿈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끈기 있고 얼마나 사랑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부모님의 희생을 기억하고 보답하려는 하연의 마음, 그리고 그것을 실천으로 옮긴 용기와 노력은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그녀의 삶을 통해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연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그녀의 새 집 마련과 부모님을 위한 희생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받는 사랑과 지지의 중요성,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합니다. 하연의 이야기는 가족의 사랑과 지원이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 덕분에 하연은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었고, 이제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돌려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최근 하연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새 집과 관련된 사진을 올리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새 집을 마련하고 그곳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싶다는 소망을 밝힌 그녀의 모습에서 하연은 여전히 가족과 함께 꿈을 꾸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하연의 인생은 그야말로 가족의 사랑과 희생, 그리고 그로 인해 이루어진 꿈의 여정을 담고 있다. 하연은 힘든 가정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살아온 인물로 그녀의 이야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족의 중요성과 사랑의 가치를 일깨워준다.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하연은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자신의 꿈을 추구하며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하연의 부모님 또한 그녀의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부모님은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은 상황에서도 딸이 원하는 것을 이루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셨다. 그들의 헌신적인 사랑과 희생은 하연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이러한 부모님의 사랑은 하연에게 커다란 힘이 되었으며 그녀는 그 사랑을 잊지 않고 더욱 열심히 살기로 결심했다. 하연은 어린 시절부터 학업에 많은 관심을 가지며 좋은 성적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그러나 가정 형편이 좋지 않아 필요한 학용품을 사기 어려웠고 친구들과 같은 환경에서 공부하는 것도 힘들었다. 하지만 그녀는 주어진 상황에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 공부하며 자신의 꿈을 키워갔다. 그런 하연을 보며 부모님은 더욱 노력하여 하연이 원하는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려 애썼다. 하연은 부모님의 사랑과 지원을 마음에 새기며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녀는 학교에서도 인정받는 우수한 학생이 되었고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에 진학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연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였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그녀의 끊임없는 열정과 부모님의 사랑 덕분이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하연의 이야기를 들으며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가치를 되새긴다. 바쁜 현대 사회 속에서 사람들은 종종 가족의 중요성을 잊고 살아가기도 한다. 그러나 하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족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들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깨닫게 해준다. 부모님의 사랑과 지원 없이는 하연이 자신의 꿈을 이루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이다.
하연 역시 그런 부모님의 헌신에 보답하고자 더 열심히 살았다. 이제 하연은 사회에서 자신만의 자리를 잡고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 성장했다. 그녀는 자신이 경험한 가족의 사랑과 가치를 전하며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북돋아준다. 하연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성공담이 아니라 가족이 서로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귀중한 가르침이다. 결국 하연과 그녀의 부모님이 보여준 사랑과 노력은 오늘날 우리에게 가족이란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상기시켜준다. 가족은 때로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그 가치를 잊고 살기도 쉽다. 하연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 번 가족의 소중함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도 사랑과 지원으로 서로를 지지해야 함을 깨닫게 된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